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시편 145편 18절부터 21절까지 말씀입니다. 한 목소리로 봉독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는 자기에게 간구하는 모든 자, 곧 진실하게 간구하는 모든 자에게 가까이 하시는도다. 그는 자기를 경외하는 자들의 소원을 이루시며 또 그들의 부르짖음을 들으사 구원하시리로다. 여호와께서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을 다 보호하시고 악인들은 다 멸하시리로다. 내 입이 여호와의 영예를 말하며 모든 육체가 그의 거룩하신 이름을 영원히 송축할지로다. 아멘. 네, 마태복음 25장에 보시면 열 처녀 비유 이야기가 있죠. 혼인잔치를 준비하는 처녀 10명이 신랑을 기다리다가 지쳐서 잠이 들어버립니다. 신랑이 예상했던 시간보다 많이 늦었다. 엄청 많이 늦었다. 그런 뜻이죠. 낮에는 해가 뜨겁기 때문에 잔치를 밤중에 하는 이스라엘 사람들의 풍습과 관련이 있는 그런 이야기이기도 합니다. 그 중에 다섯은 미련하고 다섯은 슬기 있는 자라. 미련한 자들은 등을 가지되 기름을 가지지 아니하고 슬기 있는 자들은 그릇에 기름을 담아 등과 함께 가져갔더니 신랑이 더디옴으로 다 졸며 잘세. 자, 신랑이 더디옴으로 다 졸며 잘세 이렇게 말씀하죠. 10명이 다 졸았습니다. 아니, 다 잠들었습니다. 이게 슬기로운 자들은 졸지도 뭐 잠자지도 않은 그런 거 아닙니다. 다 졸고 다 잠들었습니다. 왜 잠들었나? 신랑이 더디옴으로. 지각한 신랑 때문에 이렇게 된 거죠. 기다리다 지쳐서 잠들 만큼 신랑이 많이 늦었습니다. 근데도 슬기로운 다섯 처녀는 잔치에 들어가지만 미련한 다섯은 잔치에 들어가지 못하는 벌을 받게 됩니다. 어떻게 보면 불공평한 것처럼 보이기도 합니다. 자, 밤중에 열리는 잔치이기 때문에 등불이 반드시 필요했고요. 등불은 기름으로 밝히는 거기 때문에 기름 또한 필수품이었고 그랬더랬습니다. 미련한 처녀들은 자기들이 가지고 있는 등불이면 그 기름이면 충분할 거다 이렇게 생각한 반면에 슬기로운 처녀들은 여분의 기름을 준비했고, 자, 신랑이 늦을 수도 있다는 걸 염두에 둔 그런 준비입니다. 그리고 신랑은 실제로 생각했던 것보다 많이 늦게 와버렸고, 자, 신랑의 도착 시간은 처녀들의 권한 밖에 있었죠. 처녀들의 권한 밖에 있는 게 신랑의 도착 시간이었더랬습니다. 도착 시간을 자기들이 그냥 짐작해서 정했을 뿐입니다. 그 짐작보다 늦어지니까 신랑이 늦게 왔다 이렇게 말하는 것뿐입니다. 어리석은 처녀들 생각에는 신랑은 자기들이 생각하는 그 시간 아니면 그 근처 어디쯤에 왔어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게 어리석은 사람들의 생각입니다. 그래야 된다. 그죠? 자, 이 비유 말씀은요, 말씀을 시작할 때 예수님께서 이렇게 시작을 하셨더랬습니다. 그때 천국은 마치 등을 들고 신랑을 맞으러 나간 열 처녀와 같다 하리니, 천국은 마치라고 하셔서 천국을 가르치려는 의도를 가지고 이 비유 말씀을 시작하신 거다. 이거 알 수 있습니다. 천국은 사람들이 생각할 수 있는 정도의 나라가 아니라는 뜻입니다. 이 세상 언어로 가지고 표현할 수 없는 그런 나라이기 때문에 예수님 비유 말씀에 보시면 이 천국은 마치라는 표현이 자주 등장을 합니다. 그래서 비유를 말씀을 하시는 거죠. 천국, 하나님 나라죠. 천국은 하나님 나라입니다. 하나님 나라라는 이 말의 뜻은 뭐냐면 하나님이 주인이시다 그런 뜻도 되고요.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통치가 이루어지는 나라이다 이 말도 됩니다. 주기도문에 있는 것처럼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그게 천국입니다. 그걸 우리 인간들이 천국은 모름지기 이러이러해야 된다 이렇게 주장하는 거, 이건 언어 도단이고 그게 교만이라는 겁니다. 예를 들면은 천국의 길은 금으로 포장이 돼 있어야 되고 천국 길에 돌아다니는 그 돌덩어리는 전부 다 보석이어야 되고, 이게 우리가 생각하는 겁니다. 그래야 된다는 거, 이게 교만이라는 겁니다. 열처녀 비유가 그걸 지금 말씀하고 있습니다. 신랑은 내가 생각한 시간 안에 거기 도착되어야 한다 이렇게 생각을 해버리고, 그리고 제때에 도착하지 않은 책임을 신랑에게 돌려버리는 거, 이건 잘못입니다. 신랑이 먼 길로 오고 있다는 거, 거기에는 변수가 많을 수 있다는 거, 그리고 또 몇 시에 도착할 거라는 거 약속도 하지 않았습니다. 자기가 자기 생각만 했는가 아니면은 신랑의 사정도 고려했는가, 이 차이가 두 그룹에 있다는 말씀을 좀 드리는 겁니다. 하나님 나라는요, 이러이러해야 한다 이렇게 주장할 것인가, 내가 이해할 수 있는 신비로운 곳이나 이해할 수 없는 신비로운 곳이 하나님 나라라는 걸 인정할 것인가, 둘 중에 하나라는 겁니다. 천국은 이러이러한 한 나라여야 된다라는 생각하고, 천국은 내가 상상도 할 수 없는 어마어마한 곳이다. 이 두 그룹 중에 우리는 어디 속해 있을까요? 하나님께서 가장 싫어하시는 게요, 바로 자기가 옳다고 하는 교만입니다. 오늘 본문 시편 145편입니다. 이 145편에는 다윗의 찬송시라는 표제가 붙어 있습니다. 다윗의 찬송시. 잘 아시는 것처럼 150편의 시로 구성이 되어 있는 시편 중에서 많은 시가 다윗이 쓴 시죠. 공식적으로 보면은 표제가 붙어 있는 걸 기준으로 해서 보면은 거의 절반에 해당하는 73편이 다윗의 시로 되어 있습니다만, 그 외에도 다윗이 쓴 것으로 짐작되는 시들이 상당수가 더 있습니다.
그 많은 다윗의 시 중에서 찬송이라는 표제가 붙은 시는 오늘 우리가 살펴보는 이 시편 145편이 유일합니다. 찬송이라고 붙은 표제가 붙은 시가 많을 것 같은데 이거 딱 하나입니다. 그리고 이 145편이 다윗의 시로는 시편에서 마지막 시입니다. 뒤에 나오는 5편은 다윗이 쓴 게 아닙니다. 다윗의 시가 본문의 찬송, 다윗의 찬송으로 표제가 붙어있는 이 시로 마무리가 된다는 겁니다. 바꿔 말씀드리면 다윗의 시가 찬송으로 마무리되고 있습니다. 다윗의 삶은 파란만장했더랬습니다. 그 파란만장했던 그 다윗의 삶에서 다윗은 중간중간 자기의 삶을 시로 표현을 했죠. 찬송으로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 많은 시, 찬송들이 시편에 포함이 돼 있고 그 중에는 회개하는 시도 들어있고요. 하나님께 감사하는 시도 들어있고 탄식하는 시, 하나님께 간절하게 간구하는 도우심을 구하는 그런 시 등등 여러 가지 유형의 시가 있습니다만 그 모든 시의 마침, 결론이라고 할 수 있는 그 마무리가 바로 본문 145편, 이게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찬송이라는 말씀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의 삶이 어떻게 마무리가 되어야 하는가? 믿는 사람의 삶은 찬송으로 마무리되는 것이 합당하지 않은가? 이걸 우리한테 보여주는 그런 구성이기도 합니다. 본문의 배경을 잠깐 말씀드렸고요. 혹시 여러분들 엘라 골짜기라는 말을 들어보셨나 모르겠습니다. 들어보신 것 같으죠? 어디 있는 걸까요? 어느 장면에서 나오나요? 엘라 골짜기. 이렇게 물어보시면 기억하시는 분 아마 없으실 것 같습니다. 들어본 것 같은데 잘 모르겠고 성경을 꽤 읽어보신 분들도요, 언뜻 생소하게 들리는, 좀 헷갈리는 그런 지명일 것 같습니다. 근데 우리 모두가 다 알고 있는 장소입니다. 어디냐 하면은 다윗이 골리앗을 때려 눕힌 곳, 거기가 바로 엘라 골짜기입니다. 엘라 골짜기. 이 엘라 골짜기를 사이에 두고서 이스라엘은 이쪽 산에 진을 쳤고요. 또 이스라엘을 쳐들어온 블레셋은 저쪽 산에 진을 쳤습니다. 골짜기를 양쪽에 두고 골짜기에서 싸우는 거죠, 이제. 그때 거인 골리앗이 나타나서 이스라엘 사람들을 조롱합니다. 야, 수많은 사람들이 힘들여 싸울 거 뭐 있냐? 그냥 너희 중에 자신 있는 놈 하나 나와. 나하고 1대1로 붙자. 그래가지고 거기서 그냥 승패를 정하고 이기는 쪽이 이긴 걸로 하자. 이렇게 조롱을 합니다. 자, 그만한 배짱 있는 놈 너희한테 없냐? 너희가 믿는 여호와 하나님이 그 정도도 못 도와주는 신이냐? 이렇게 조롱을 합니다. 자, 이스라엘이 누굽니까? 하나님의 백성이요 하나님의 군대이지 않습니까? 그렇지만 골리앗의 거구의 주눅이 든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하는 이스라엘 사람들은 절망하고 맙니다. 감히 싸워보려고 나설 사람이 하나도 없죠.
워낙 어마어마한 거구니까. 자, 그때의 이 엘라 골짜기는요, 이스라엘 사람들에게는 절망의 골짜기요, 실패의 골짜기요, 패배의 골짜기였더랬습니다. 근데 그런 그 엘라 골짜기를 희망의 골짜기요, 승리와 환희의 골짜기로 바꾼 사람이 나타나지 않습니까? 다윗입니다. 어린 다윗이 골리앗을 처치합니다. 어떻게 이렇게 할 수가 있었을까? 물론 이제 하나님의 도우심입니다. 하나님의 도우심인데, 하나님은 당신의 이름이 모욕을 당하시는 거 이거 참지 않으십니다. 하나님 이름 모욕하면은 하나님 참지 않으십니다. 성경을 유심히 보면은 즉각 조치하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나님 백성이 모욕당하는 거, 이것도 하나님 당신이 당하시는 모욕으로 간주하시는 경우가 태반입니다. 어린 다윗이 또한 그랬다는 겁니다. 어린 다윗의 마음이 또한 그랬습니다. 골리앗이 이스라엘을 모욕하는 소리를 자기가 직접 듣습니다. 전쟁터에 갔다가 다윗이 분개하죠. 그래서 골리앗과 맞서 싸우고 하나님의 분노와 하나가 된 다윗의 분노가 골리앗을 때려 눕혔던 겁니다. 다윗은요, 하나님 마음을 알았던 겁니다. 더 정확하게 말씀드리면 다윗의 마음에 하나님의 영, 성령께서 감동을 주셨던 거죠. 골리앗의 조롱에 분개하도록 그렇게 하셨습니다. 근데 어린 다윗에게 이게 어떻게 가능했을까? 왜 하필 다윗이었을까? 다윗은요, 평소에 하나님 생각하는 사람이었더랬습니다. 평소에 하나님 생각하는 사람이었습니다. 들판에서 양을 치면서 다윗이 했던 일, 하나님 묵상하는 일이었습니다. 거기서 하나님 묵상했습니다. 넓고 푸른 들판을 바라보면서 거기에 있는 어마어마한 생명력, 그 푸르른 생명력, 이걸 바라보면서 또 자신이 돌보고 있는 양떼들을 바라보면서 그 모든 걸 창조하신 창조주 하나님, 생명의 주이신 창조주 하나님을 묵상했습니다. 밤에는 하늘에서 쏟아져 내릴 것 같은 별들을 바라보면서 또 하나님을 생각하고 이렇게 고백하지 않습니까? 여호와 우리 주여, 주의 이름이 온 땅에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주의 영광이 하늘을 덮었나이다. 주의 손가락으로 만드신 주의 하늘과 주께서 베풀어 두신 달과 별들을 내가 보오니. 자, 이렇게 늘 하나님을 묵상한 다윗에게 성령께서 감동하셔서 하나님의 마음과 다윗의 마음이 하나 되게 하신 것, 이건 어떻게 보면 지극히 자연스럽고 당연한 일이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다윗이 골리앗과 싸우러 나갈 때 사울 왕이 어린 다윗에게 이런 축복을 합니다. 싸우러 나가는 어린 다윗에게 사울 왕이 축복을 하는 겁니다. 가라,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계시기를 원하노라.
하나님이 함께 계시기를 원하노라. 여호와의 이름으로 축복하면서 다윗을 파송하고 있긴 합니다만 이때 사울 왕의 마음속에 여호와 하나님이 다윗과 함께 하실 걸 믿는 믿음이 있었을까요? 하나님이 함께 하시길 원하노라 이렇게 말했는데 그걸 믿었을까? 자기가 하는 그 말을 어떻게 여러분 생각하십니까? 글쎄요, 그만한 믿음이 만약에 사울에게 있었다 그러면은 이 지경까지 몰려있지는 아마 않았을 것 같기도 합니다. 믿음으로 골리앗과 부딪혀서 싸웠더라면 이렇게 좌절하는 상태까지 몰려있지는 않았을 것 같아서 드리는 말씀입니다. 그렇지만요, 그에 비해서 다윗은 처음부터 끝까지 일관된 마음을 가지고 있었더랬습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똑같은 마음입니다. 하나님이 자기 자신과 함께 하신다는 믿음, 그걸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믿음에는 추호의 의심도 없었고, 그래서 골리앗 앞에서도 주눅이 들지 않고 당당하게 외칩니다. 너는 칼과 창과 단창으로 내게 나오거니와 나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 곧 네가 모욕하는 이스라엘 군대의 하나님의 이름으로 네게 나아가노라. 하나님은요, 당신의 이름으로 전적으로 의지하면서 추호의 의심도 갖지 않은 이 다윗을 보호하실 수밖에 없었습니다. 하나님의 명예가 걸려있죠. 자, 하루 종일 하나님을 묵상하면서 하나님 마음과 통했던 사람이 바로 다윗이었더랬습니다. 이런 다윗을 하나님이 보호하지 않으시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자, 다윗이 하나님의 이름을 의지하며 골리앗과 싸울 수 있었던 용기, 그리고 또 그렇게 할 수 있었던 지혜, 이건 어디에서 오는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에서 온 겁니다. 하나님을 묵상하면서 하나님과 늘 소통했던 다윗을 가리켜서 하나님께서는 내 마음에 맞는 사람, 이렇게 말씀하죠. 내 마음에 맞는 사람. 지혜와 용기는요, 사랑하는 마음, 그러니까 상대방을 생각하고 배려하는 마음에서 오는 겁니다. 거기서 오는 겁니다. 상대방을 생각하고 배려하는 마음에서. 혼인잔치를 준비하는 지혜로운 다섯 처녀는 신랑의 편에서 생각한 신랑을 사랑하는 사람들이었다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에베소서에 가서 보시면은요, 에베소 5장 17절에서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성도들에게 이렇게 권합니다. 그러므로 어리석은 자가 되지 말고 오직 주의 뜻이 무엇인가 이해하라. 어리석은 자가 되지 않는 방법, 주의 뜻이 무엇인가 이해하는 겁니다. 자, 지혜로운 다섯 처녀는 신랑의 뜻, 그러니까 주의 뜻이 무엇인가, 이거 알려고 힘쓴 사람들이었다는 말씀이 됩니다. 주의 뜻을 알려고 한다고 하는 거는요, 바꿔 말씀드리면은 자신의 뜻을 뒤로 물린다는 말하고 똑같습니다. 주의 뜻을 내세우고 자기 뜻은 밀리고, 우리가 자주 말하는 자기 부인이 바로 이런 겁니다. 자기 마음대로 판단하지 않는 것. 자, 그 방법으로 우리에게 찬송과 감사와 복종을 권하는 게 지금 보시는 에베소 5장 말씀입니다. 우리에게 찬송과 감사와 복종을 권합니다. 19절에서는 찬송을 권하고 20절에서 감사, 21절에서 복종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죠. 근데 21절에 있는 복종을 보시면 피차 복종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이 서로 복종하는 것. 이건 예수 그리스도를 경외하는, 그러니까 그리스도를 사랑하는 마음이 있을 때 되는 일이기 때문에 이런 표현이 나옵니다. 피차 복종, 서로 복종. 그리고 오늘 본문으로 넘어오면은요, 본문에 보시면은 이 말씀을 간구, 경외, 사랑 이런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18절에 보시면은 간구라고 나오고요. 19절에 경외, 20절에 사랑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간구, 이 기도죠, 기도. 기도하는 사람을 하나님께서 원하신다는 말씀입니다. 기도한다고 하는 거는요, 하나님을 믿는다는 뜻이기도 하고 하나님의 능력을 인정하는 것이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내가 간절히 기도해도 들어줄 능력이 없는 존재라면, 그런 존재라면 거기다 대고 기도할 사람은 아무도 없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능력을 인정하고 하나님을 믿는다는 뜻이 기도, 간구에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본문 18절에 간구하는 자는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인정하는 사람을 가리킵니다. 그런 사람이 하나님 마음에 맞는 사람인 겁니다. 그 19절에서는 경외하는 자 말씀하죠. 경외. 경외라는 말은 두려워하는 마음으로 공경하는 거, 이걸 뜻하지 않습니까? 두려워하는 마음을 가지고 공경하는 거. 우리가 하나님을 두려워해야 되는 이유는요, 단지 하나님에게 공의가 있기 때문만은 아닙니다. 하나님의 공의 때문에만 우리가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거 아닙니다. 우리가 더욱 하나님을 두려워해야 하는 이유는 하나님의 사랑 때문이기도 합니다. 하나님에게 사랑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을 더욱 더 두려워해야 됩니다. 심판보다 더 두려운 게 하나님의 용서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당신의 독생자이신 성자 예수님까지 우리에게 내주신 하나님의 사랑, 그 사랑을 생각하면은요, 우리가 두려워해야 마땅합니다. 다윗은 시편 62편 9절에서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아, 슬프도다. 사람은 입김이며 인생도 속임수이니 저울에 달면 그들은 입김보다 가벼우리로다. 우리 인생을 저울에 달아보면 입김보다 더 가볍다, 이런 말을 합니다. 우리가 훅 부는 입김보다 인생이 더 가볍다. 그게 우리 인생들의 현실이라는 겁니다. 제가 아무리 센 척 해봐야 소용없다는 겁니다. 하나님 앞에서는 아무 힘도 쓸 수 없는 게 우리 인생들의 현실입니다. 어마어마한 최고의 골리앗이라도 하나님 앞에서는 입김에 날려가는 헛개비에 불과했더랬습니다. 한 방에 날아가지 않습니까? 그리고 20절에 보시면 사랑하는 자를 말씀을 합니다. 하나님 사랑하는 자를 하나님께서도 당신의 마음에 맞는 자다, 이렇게 인정해 주신다는 겁니다. 사랑, 바꿔서 얘기하면 자기 희생이기도 합니다. 자신을 위하지 않고 상대방을 위하는 거, 이게 사랑이지 않습니까? 나 위해 달라고 하는 건 사랑 아니죠. 자, 하나님 앞에서 내가 받을 것만 주장하지 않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게 뭔지 그거 생각하는 사람이 하나님 사랑하는 사람입니다. 내가 받을 것만 생각하지 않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게 뭔지 생각하는 사람이 하나님 사랑하는 사람입니다. 자, 이렇게 하나님께 간구하고 18절에요. 하나님을 경외하고 19절에 또 하나님 사랑하는 사람 20절에 이런 사람이 하나님께서 찾으시는 사람입니다. 그런 사람에게 하나님께서는 가까이 하십니다. 18절에 있는 것처럼. 그리고 19절에 있는 것처럼 그런 사람을 구원해 주시고 20절 말씀처럼 보호해 주시고, 이런 사람에게서 본문 21절에서 말씀하는 하나님께로 향한 송축이 가능합니다. 하나님께로 향한 송축, 찬양이죠. 찬양. 여기서 말씀하는 송축이라고 번역된 이 말이 히브리 원어로 바라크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바라크. 들어보신 분들 많이 계시죠? 바라크. 무릎을 꿇다, 찬양하다 이런 뜻인데요. 무릎을 꿇다, 찬양하다. 창세기 1장에서는요, 이런 말씀이 나오죠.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여기서 복을 주시며라고 할 때 그 복, 이것도 이 단어입니다. 바라크. 바라크가 복이기도 합니다. 본문에서는 송축이라고 번역을 했고 창세기에서는 복으로 번역을 한 겁니다. 같은 단어를. 무릎을 꿇고 찬양하는 것, 이게 곧 우리 인생들의 복이다, 이런 말씀입니다. 하나님 찬양하며 경배하는 게 바로 복 중의 복이다. 우리 인생들이 누릴. 본문 18절에서 말씀하는 것처럼요, 간구하는 자에게 가까이 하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시죠. 간구하는 자에게 가까이 해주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의 능력 바깥에 내쳐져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구하는 자에게 가까이 하시면서 돌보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19절에서 말씀하는 것처럼 경외하면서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을 가지고 있으면서 하나님 섬기는 사람, 이런 사람의 소원을 이루어 주시면서 구원으로 인도하시는 분이 또 우리 하나님이시고, 또 20절에서 말씀하는 것처럼요, 자기를 사랑하는 자를 끝까지 책임지시면서 보호해 주시는 분이 또 하나님이십니다. 보호해 주십니다. 넘어지지 않게. 하나님의 용서를 받지 않은 사람은 이 세상에 아무도 없습니다. 하나님의 용서를 받지 않은 사람은 이 세상에 아무도 없습니다. 하나님의 사랑 바깥에 내동쟁이 처진 사람 이 세상에 아무도 없습니다. 심지어 끝까지 하나님 믿지 않고 지옥에 떨어지는 사람일지라도 하나님의 사랑을 충분하게 받은 사람입니다. 충분하게 받았습니다. 다 받았습니다. 누구도 예외가 없이. 모든 사람이 하나님의 사랑을 다 받았습니다. 다만 그걸 인정하지 않고 믿을 뿐인 거죠. 믿지 않을 뿐인 거죠. 믿느냐 믿지 않느냐, 인정하느냐 인정하지 않느냐, 그 차이만 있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공의보다 더 무서운 게 하나님의 사랑이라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무시하고 조롱하고 거절한 대가를 하나님의 공의가 심판하시는 겁니다. 이걸 우리가 어떻게 감당할 수 있겠습니까? 입김마지도 못한 인생들이. 이 세상에서 가장 불행한 사람은요, 자기가 행복하다는 걸 모르는 사람입니다. 자기가 사랑받고 있다는 사람을 알지 못하는 사람, 그런 사람이 세상에서 가장 불행한 사람입니다. 다시 말씀드립니다만 이 세상에서 하나님 사랑 받지 않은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 우리가 살아있다고 하는 이 사실 하나만 가지고서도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을 넘치도록 받고 있다는 분명한 증거로 삼을 수가 있는 겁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아니고서는 우리가 이렇게 숨쉬며 살아갈 수 없습니다. 다만 자기를 부인하지 않는 자기 교만이 그걸 인정하지 않고 그걸 믿지 않을 뿐인 겁니다. 반대로 말씀드리면요, 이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사람은 자기가 행복하다는 걸 아는 사람입니다. 자기가 사랑받고 있다는 걸 아는 사람, 그걸 믿는 사람이 가장 행복한 사람입니다. 우리의 삶의 엘라 골짜기 앞에서, 우리의 삶의 앞에 가로막고 있는 엘라 골짜기 앞에서 좌절하면서 낙심하고 하나님을 원망하면서 무너질 것인가, 아니면 그 엘라 골짜기를 환희와 기쁨과 찬송의 골짜기로 바꿀 것인가, 이건 우리 각자가 결정할 수 있는 겁니다. 우리를 무너뜨리려는 우리 인생의 엘라 골짜기 앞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믿음을 가진 사람이 하나님 마음에 맞는 사람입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는 원망하고 불평하면서 살았습니다. 근데 그 모든 게 저희들의 교만과 믿음 없음에서 온다는 거 알게 해주셨습니다. 이제는 하나님이 늘 가까이 하시며 구원으로 이끌어 주시고 계신다는 거 믿게 해주시기 원합니다. 항상 보호해주고 계시는 은혜 안에 저희가 있다는 거, 그것도 또한 믿게 해주시기 원합니다. 그 믿음으로 하나님을 항상 송축하며 복을 누리며 살게 해주시기 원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